3월 마지막 주 경제 뉴스입니다. 올해 2분기 전기가스 요금 인상은 없을 거라는데 동결이라는 질문에는 직답을 피했습니다. 언론은 잠정 보류라는 표현을 사용했네요. D램 가격 3분기부터 공급 부족할 거라는 전망 나왔고요. 삼성전자 반등 시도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이 주도하는 중국 반도체 수출 규제에 7월부터 일본이 참여하기로 했고요. 23개 품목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이제 삼성전자가 어떤 결정을 선택할지 차례인 것 같습니다. 빗썸 최대주주 비센트가 감사의견 거절로 상폐 사유가 발생했고 그로 인해 거래 중지되었는데요. 정지 기간은 1년 이상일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데 비덴트 소액주주 전체 상장 주식의 70.8%, 81,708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코인 시장 상황 좋지 않습니다. 두나무 작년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75% 이상 감소했다고 하고요. 감소 이유는 글로벌 유동성 축소로 자본시장 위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중국발 훈풍에 철강 및 정유화학 주목받는 한 주였습니다.